훨훨 날아간다네. 한 번 더. 훨훨 날아간다네. 마지막 훨훨 날아간다네. 끝까지 훨훨 날아간다네. 자, 저 따라서 수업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수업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옆 사람 쳐다보면서 재미있죠?
재밌죠?
재미있죠? 괜찮았죠?
괜찮았죠?
좋았죠?
좋았죠?
제가 지금 드린 질문이 상대방의 상태를 확인하는 건데 어떠셨어요? 라고 안 하고요. 좋았죠? 괜찮았죠? 재밌었죠? 라고 긍정적인 대답을 유도했어요. 어떠셨어요? 싫어! 이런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분의 상태를 좋은 것과 나쁜 거를 여쭤보는 게 아니고 무조건 좋으셨죠? 이렇게. <laughs> 괜찮았죠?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왠지 저 선생님이 물어보면은 싫어! 이 소리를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렇게 하는 것도 연습하세요. 좋은 대답이 나오는 질문을 하는 거죠. 요즘 어떠세요? 아, 나 요즘 힘들어. 요즘 좋으시죠? 괜찮으시죠? 응, 그래도 살만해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긍정적인 대답이 나올 수 있도록 긍정적인 질문을 던지는 연습도 필요해요. 옆 사람한테 알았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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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죠?
<laughs> 바로 써먹으셨어요. 괜찮죠? 이렇게. 네. 알았죠? 그러면 몰라 이러지 그러진 않아요. 자존심이 있어서. <laughs> 네, 그래서 긍정적인 대답이 나오는 긍정적인 질문을 연습하세요. 네.